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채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번 신 음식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해볼 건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128강까지 있나? 저는 32강 시작하기. 제육볶음 vs 쌀국수. 근데 저는 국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쌀국수. 중식 볶음밥 삼겹살. 저 중식 볶음밥보다 삼겹살. 삼겹살. 한우가 더 좋지만. 차돌박이 대 보쌈. 저 보쌈? 보쌈은 저한테는 차돌박이가 더 맛있어요. 차돌박이. 잡채밥 대 부대찌개. 부대찌개? 저 잡채밥. 잡채밥 진짜 좋아요. 구황부침 대 누룽지 백숙. 둘 다 먹어본 적 없고, 이건 일단 싫어해요. 누룽지 백숙? 먹은 적 없는데. 근데 비주얼을 보아서는 누룽지 백숙. 전 누룽지 백숙. 그 다음은 보리굴비 대 김치찌개. 좀 그렇다. 네, 좀 그렇다. 뭐하지? 김치찌개 할까? 보리굴비 할까? 뭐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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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김치찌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 음식 김치찌개. 떡순티 대 닭갈비. <gasps> 떡순티, 진짜 떡순티입니다. 떡순티, 떡순티, 떡순티. 닭도리탕 대 수제비. 수제비? 닭도리탕? 잠깐만요. 물 좀 갖고 올게요. 자, 이제 닭도리탕, 수제비? 전 닭도리탕. 이게 좀 더 막 고기, 이런 거 다 맛있어 보이고, 진짜. 현재 갈비탕, 갈비탕, 갈비탕. 맛있어. 떡국 대 마파두부 덮밥. 마파두부 말고 떡국, 떡국. 추석 때 제일, 아니, 뭐냐. 오일파스타 물회. 둘 다 싫은데. 좀, 비주얼로 봐서는, 둘 다 면인가? 면, 오일 파스타가 뭔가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오일 파스타. 비주얼이 괜찮아 보여요. 사진. 햄버거 스테이크. 저 햄버거는 싫어해요, 저. 왠지 모르겠는데 저 햄버거는 싫어해가지고 스테이크. 스테이크. 여기 스테이크야, 스테이크. 훠궈 대 라멘. 라멘? 전 라멘. 왜 안 나오지? 샌드위치와 대게찜. 저 대게찜. 샌드위치는 너무 이제 작아. 이거에 비하면. 잔치국수 대 산낙지. 이거 누가 덤비래, 이거. 이거 누가, 아니, 저 산낙지 이거 먹어보려고 했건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먹은 산낙지보다 전 잔치국수. 나 잔치국수 진짜 제일 좋아요. 와, 이거 오늘도 먹었어요. 바지락 칼국수 쫄면. 쫄면? 바지락 칼국수. 괜찮아 보여요. 잡채밥 대 차돌박이. 저는 잡채밥, 차돌박이. 이건 진짜 차돌박이, 차돌박이, 차돌박이. 오일파스타 잔치국수. 이거, 다음에 잔치국수, 이건 결승전에 가도 이건 1등 잔치국수예요. 쌀국수 대 갈비탕, 갈비탕. 스테이크 대 라멘? 저는 라멘. 어차피 이게, 라멘 있잖아. 라멘이 원래 스테이크 더 비싸지 않나? 그러니까 저는 스테이크. 닭도리탕 대 바지락 칼국수. 바지락 칼국수. 삼겹살 대 김치찌개. 저는 삼겹살. 돼지고기. 떡순티 대게찜. <gasps> 저는 떡순티. 떡순티. 맛있어. 떡수. 떡국 대 누룽지 백수. 전 떡국. 그런 다음에 스테이크 대 바지락 칼국수. 저는 스테이크. 맛있어 보인다, 이거. 삼겹살 대 잔치국수. 이거 잔치국수. 진짜. 리얼 잔치국수. 차돌박이 대 갈비탕. 차돌박이. 떡국 대 떡순티. 떡이 들어간 거는 둘 다. 떡순티 가겠습니다. 4강. 떡순티 대 잔치국수지, 이건! 스테이크 대 차돌박이. 차돌박이.
자, 그 다음은 잔치국수 대 차돌박이. 이건 진짜, 아니, 이거 누구, 이건 진짜 잔치국수지. 아우, 대박. 이렇게 랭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1위가 뭐야? 삼겹살. <gasps> 잔치국수 어디죠? 잔치국수. 잔치국수 어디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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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면보다 더 낫다고? 이건 솔직히 아닌데. 잔치국수 어딨어? 잔치국수 여기서 햄버거보다 더 낫다고? 아니, 지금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어딨어? 진짜 어디있지? 없어. 꼴등 아니겠지? 설마, 설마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없는데? <laughs> 잠깐만, 진짜 없는데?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, 너무 나오는데? 설마 꼴등 아니겠죠? 에이, 설마. 제발 꼴등 아니길 바라겠습니다. 돼지 껍데기. 없는데, 진짜. 설마 꼴등 아니겠지? 메밀국수, 비빔밥, 진짜, 어? 있다. 71위? 70%. 그래서 오늘 전체 게임은 잠깐만. 승리 횟수. 자, 이렇게 이제 다 됐습니다. 순위 일로 가고. 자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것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